2023년 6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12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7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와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신앙과 권능 두나미스, 신앙과 두나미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이 본문에는 결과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베드로가 가서 낚시를 던졌더니 물고기가 하나 잡힘에 입을 열었더니 돈 한 세겔이 있더라. 베드로가 그것을 가져다가 주님과 베드로의 성전세 반세겔씩을 내니라. 이런 결론이 있어야 아주 이게 완성이 될 것 같은데 그 결론이, 그 결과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여 이 본문에 대해서 기적을 믿는 사람들과 기적에 대해서 좀 과학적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 해석이 달라집니다. 먼저 기적을 잘 믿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은 베드로가 낚시질을 하러 가서 물고기 입에서 세겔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낚시질을 하다 보니까 고기가 많아졌고 그것을 팔아서 한 세겔을 얻게 되어 그것으로 성전세를 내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이 결과가 여기에 기록되지 않았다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은 또 과연 주님의 말씀대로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믿기도 하고요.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렇죠. 정말 그 오병이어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먹는, 그래서 남자만 5,000명이 함께 먹는 기적이 일어났다, 이렇게 해석하는 그런 사람들도, 그런 분들도 있고요. 또 그런 물질의 팽창 같은 게 믿어지지 않는, 그런 초자연적 기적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어린아이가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내어놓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부끄러워서 뒤에 감추고 있었던, 꽁치고 있었던 것들을 다 내어놓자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먹고 그래서 또 그렇게 12광주리가 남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 해석이 더 마음에 드십니까? 유럽 교회들은 전부 다 기적을 안 믿는 쪽으로 해석을, 그런 쪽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유럽의 기독교는 껍데기만 남았어요. 뼈다구만 남았습니다. 형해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고린도 전서 2장 5절 말씀이요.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 믿음이 곧 우리의 믿음은 모름지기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두나미스의 권능 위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유럽 교회들은 반대로 갔죠. 반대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무슨 말이 나옵니까? 아, 그건 뭐 꼭 교회에만 구원이 있는 거야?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지. 거기서 말하는 구원은 전부 다 극락에 가거나 천국에 가는 걸 말합니다. 다 사람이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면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지옥에 간다고 말할 수 있겠어? 이제 그렇게까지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죄를 짓게 되면은요, 몇 가지의 문제가 생겨요. 첫째, 이미 지은 죄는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죄를 짓게 되면은 두 가지 문제가 생기잖아요. 하나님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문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내 죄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어요. 그 피해를 입은 사람 가운데는 나 자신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에 대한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가 보속을 받습니다. 그런데 피해자는 보상을 해주어야 돼요. 우리가 용서를 받아야 돼요. 그 주님께서 너희들이 용서하면 그 죄가 없어질 것이요, 너희들이 용서치 아니하면 그 죄가 그대로 있으리라 그러시잖아요. 근데 왜 성경 말씀들을 싸그리 무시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용서만 다 끝난다 그렇게. 성경은 그렇게 안 돼 있거든요. 그게 저는 안타까워요. 성경보다 더 앞서 나가요. 흔히 장로교에서 그 튤립이라고 부르는 게 있죠. 네, 튤립. 네, 5가지의 교리가 있는데 그 칼빈의 아이디어가 아니거든요. 칼빈 선생님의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 튤립은요, 신학자들이 하이퍼 칼비니즘이라고 부릅니다. 칼비니즘 위에다가 하나 더 쌓아 올린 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다가 덧붙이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야 되는데요. 성경 위에다가 덧붙였어요, 지금. 예, 덧붙인 겁니다. 여러분, 유럽 교회가 거꾸로 간 결과는 뭡니까? 신앙이 그냥 허물어졌잖아요. 허물어졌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은 바로 이 권능이 나타남입니다. 권능이 나타나려고 그러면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죄인하고는 교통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요, 우리의 내면 구조가 이제 바뀌어져서 재구조화 되어서 죄짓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 성경의 지향점이고 그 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나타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신앙입니다. 기도하시죠. 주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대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지도 아니하고 더 뒷걸음질 치지도 아니하고 성경에 있는 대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